안녕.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유아체육 여러 가지 놀이를 해볼 거예요. 다들 준비됐나요?
네.
자, 준비 운동 할게요. 손목 발목 돌려주기.
카운트 해주세요.
자, 반대.
네.
자, 어깨 돌려주기. 반대. 자, 팔 위로 쭉 해서 스트레칭.
아파요.
반대. 자, 허리 돌려주기. 반대. 이번엔 무릎으로 내려와서 무릎 돌려주기. 반대로 돌려줄게요. 자, 눌러주세요.
성의있게 해줘, 성의있게.
반대쪽.
지금 홍보 안 했다고. 아무도 안 들어.
자, 이번엔 길게 쭉! 쭉쭉쭉! 반대쪽으로. 자, 일어나서 팔벌뛰기 5번 할게요.
네?
<laughs> 자, 시작!
와우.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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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처음 1교시로
아, 누가 말하지 말라고 안 했잖아.
낙하산 놀이를 할 거예요.
네.
자, 하나씩 잡아주세요.
네.
자, 공을 흔들어야 되고요.
같이 잡자.
네.
좀만 뒤로 이동할까요?
외로워요, 이거. 빼줘서 나만이
자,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잡아야죠. 잡아야죠.
저 못 잡겠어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그다음에 앉아서.
아, 시원해요.
앉아서 흔들어주세요. 선생님이
힘들어요. 선생님이 어디?
색깔을 불러줄 거예요. 색깔.
네. 네.
그럼 같은 색깔을 잡고 있는 친구들끼리 자리를 바꿔야 돼요.
아, 안으로요?
네.
네, 나머지 친구들 이렇게 쭉 들어주고.
한 명 더 왔으면 좋겠네요.
안 돼요.
저기 한 번 부르면 안 돼요?
이건 무슨 색이에요?
색깔을 잡으세요.
근데 짝이 안 맞아요.
정현 쌤, 일로 와요.
말해봐.
아, 세 개 잡아요.
아니야, 빨간색. 아니야, 그럼 한 명이 더 있어야 돼. 그러네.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있잖아.
한 번 더 도와주실 분?
제이쌤.
제이쌤. 바빠?
그래? 그러면
이거 고맙게.
아니 아니. 찍고 있잖아. 그것만 딱 하면 되겠네. 벌써 찢어졌어요, 선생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다 찢어버려.
빨간색 이러면 두 분, 둘이서
나머지가 들어주고 여기서 자리
하는 거야. 응.
들어가서
바꾸고.
덮어주고.
자리 바꾸면 돼요.
그 옛날에 했잖아요.
엉덩엉덩.
진짜 하지 마.
초록색.
옛날에 했잖아.
별로다.
괜찮아요.
옛날에 했잖아, 희원 쌤이랑.
안 나요.
아, 나 없었어. 없어. 아니, 해가지고 희원 선생님 거 다 없었어.
자, 한번 선생님 시범 보여줄게요.
근데 난리 났잖아. 네.
네.
자, 노란색, 노란색.
색깔을 잡아주세요. 색깔.
노란색.
이렇게 천천히 바꿔. 이렇게 천천히 가는 거야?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아.
네.
자, 이번에는 빨간색.
두 번째 선생님.
조심하세요. 밀어요.
안 밀었어요, 안 밀었어요.
자, 파란색.
파란색.
자, 다시 빨간색.
빨간색.
자, 3초 동안 못 바꾸면 이거 다쳐요.
네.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자, 초록색.
초록색. 이거 뭐예요? 왜 잠그는 건 뭐예요?
이거 맞아요?
파닉스. 파닉스. 파닉스.
이거 맞아요, 선생님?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맞아요.
아, 정말. 아, 무릎 아파.
자, 노란색.
오.
자, 파란색.
하나, 둘, 셋.
저 갑자기 하나에서 어떻게 파랑으로 가죠? 저 숫자 좀 찾아주세요.
천천히 튀겨야겠다.
자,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준비하세요.
노란색, 노란색.
이번에 색깔 두 개를 고를 거예요.
네 명이나 어떻게
가능하겠죠?
네.
파이팅! 자,
자기 거 안 하려고.
파랑, 파랑.
파란색, 노란색.
이 사람 뭐야? 소영쌤이 잘 빠져나오네. 잘하네. 나도 무릎이 왜 아픈 거야?
아, 니킹 맞았어.
자, 일어나세요.
맞았어.
도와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뭐야,
안녕하세요.
맞아요.
자, 잡고.
가방? 아, 어렵다. 아, 더워. 아, 힘들다.
자, 이번엔 공을 튀겨볼 거예요.
와우.
네.
좋아. 피자는 좋아요.
자, 일단 한번 튀겨볼게요.
네, 한 번만요. 시작. 하나, 바닥.
계속 튀겨.
아니 근데 왜 말을 안 들어요?
너무 잘 돼가지고.
괜찮아 지금. 연습보다 더 잘 된 거 아니야?
아, 머리 아파.
10개 하면 대박이다.
자, 많이 도전하는 거예요.
10개 도전?
네.
자,
내려. 이렇게, 아, 이렇게.
자, 시작.
하나, 둘, 셋.
둘. 아니, 일로 와야지.
갔어요.
근데 이거 카메라에 쌤 뒷모습. 뭐 어떡해. 아니,
10번 어떻게 하죠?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움직여자. 움직여.
움직여야 돼, 진짜 움직여.
다리를 움직여야
움직이자.
빨리 움직여야 돼.
돼.
다리를 움직이는 거야.
진짜 진짜 잽싸게.
저 완전 지금 나오시고 하십니다.
야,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특별 출연.
고맙습니다. 예, 예.
준비.
다리를?
네, 시작.
하나.
아니, 이게 어떻게 되는 일이야. 라이브
준비 시작.
하나, 둘,
100개까지 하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 20개 해볼까요?
그래, 이번엔 20개 해보자.
근데 원래 이것도 나간 건데
맞아.
이거 중간에 희영쌤이 손으로 이렇게 쳤기 때문에 무효예요.
희영쌤이 해줬어.
다시 10개 다시.
네.
10개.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든데요.
10개요. 근데 한 명 더 불러서 할까요?
왜?
아니, 힘들어서요.
힘들어요?
아니.
사람이 많아지면 더 힘들어. 아, 그런가?
근데 손잡이가 없어.
근데 많아.
두 개 비어요.
준비.
저 살짝 하자요.
준비.
10개 목표죠, 10개?
네, 살짝 하자요, 살짝.
네, 10개.
네.
준비, 시작.
예.
하나,
하나, 둘, 오, 좋아.
하나.
셋,
넷, 다섯,
흥분하지 마!
여덟,
아홉, 예!
예!
끝인가요?
아니요?
다시 잡아야 될까요?
이번에 20개 해볼게요.
아.
마지막.
저기 카메라 대고 말 좀 해요. 20개 한 번.
네, 이번에 20개 할게요.
얘네 뭐해?
우리 잘하는 것 같아.
이러면서. 저 윤통도 좀 바꿔.
준비, 시작.
20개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한다. 하나, 둘, 넷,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성공이에요.
네, 성공입니다.
카메라 보고 말씀해 주세요. 아우, 네.
자, 2분만 쉬고 올게요.
될게요. 로그인이 안 되네.
자, 이번에는 scatter를 해볼 거예요. Scatter. 자, 여기 보면은 6가지 색상이 있는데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파랑색, 빨간색, 주황색, 초록색, 보라색.
감사합니다.
저는 노란색인데 이거를 손목에 다 끼워주세요.
다?
어느 쪽 손목이에요?
양쪽 다?
상관없어요.
노란색 하나
자, 손목에 끼웠나요?
네.
네.
똑같은 걸 가지고.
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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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어, 맞아.
자, 다 끼웠으면은 이거 한 명이 주사위를 굴릴 거예요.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색깔 사람이, 네,
준 보라색.
네.
주어요.
보라색에 이걸 주워야 돼요.
네, 주웠습니다.
맞춰야 돼요.
아, 이거로요?
Scatter 외쳐야죠.
네.
세게 던져도 되나요?
Scatter 외쳐야죠.
아니요. Scatter를 외치고 친구를 맞히는 건데 그 친구를 맞으면 그 친구가 팔찌를 이 친구한테 줘야 돼요.
네.
근데 잡아도 되잖아요.
아, 아, 그래요?
잡으면 팔찌 뺏겨요.
네.
그럼 못 잡게 세게 던져야겠네요.
네.
네.
근데 너무 세게 던지지 말아주세요.
네, scatter.
지금 시작이에요?
던진 거 아니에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너무 세요,
Scatter.
네.
네.
벌써.
맞았으면은 친구가 팔찌를 줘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이상해요.
보라가 또 나왔어.
자, 그러면 파란 색깔, 보라색.
Scatter.
뺏겼다, 뺏겼다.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자, 팔찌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이거 재밌다, 이거.
노란색. 안 해봤어요?
<laughs>
노란색.
그때 뭐였지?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거 근데 다 하지 않았어?
그치, 이거.
잡으면
잡으면 내 이 사람 거 나 주는 거.
아.
인상은 안 했나?
근데 이거 잡으면 못 움직인다고.
자, 제가 먼저 할게요. 응.
응.
맞아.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저거 잡으면 얼음입니다.
아.
움직이지 못해. Scatter! 미안, 미안. 이거 줘.
4.
초록이 나왔어!
Scatter. 왜 움직여?
너무 많이 던지시는데요?
오!
와! 자, 이렇게 잡으면은 줘야 돼요.
응?
그럼 다시 주사위 굴리는 거예요?
오! 네.
아.
나다. Scatter 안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반칙. Scatter 안
반칙.
아, 오케이, 미안해요.
했잖아요. 미안해요.
아, 사과하면 되는 거야?
내가 볼래?
아, 왜 나 안 나오냐?
Scatter.
잡고 scatter지. 오!
오!
피부 좀 하셨나 본데?
오, 나이스.
Scatter.
우와!
오!
오, 페이크. 아, 왜 나 안 나와?
노란색!
오!
와!
이거 받은 거 줘도 돼요?
안 돼요.
내 거 주는 건가?
자기 거, 자기 거.
아, 그냥 받은 거 상관없지 않나?
아니야, 자기 거 다
그냥 팔찌.
자기 거.
없어지면 저거잖아.
아, 자기 거 다 없어지면요? 이거 있어도?
보라 느낌이 온다.
아, 파랑이 하나도 안 나와.
나다. 아, 너무 멀어, 다.
아, 빨간 너무 많이 나오는데?
주사위 문제인가 보다.
이야!
오!
Good job!
미안해요.
아, 주사위 이상한데?
아, 힘들다.
자석이네, 저거?
또 나다. 근데 못 잡아. 엥?
노란 색깔.
아니야, 나야. 나지? Scatter!
와!
아웃이야, 아웃.
탈락이에요, 이러면?
이름 뭐야?
아웃.
아웃.
아웃이에요?
나 남을 때까지 하나요?
한 명 남은 거. 네, 계속 할게요.
네. 속상하네.
그럼 빨간색 나오면 어떻게 해요?
뭐야? 그럼 여기가 하는 거지.
뭐요? 다시?
다시 하는 거 아니야?
내 거 마지막 사람이 가져간 사람.
빨간색 가지고 있는 사람.
아,
무효, 빨간색 무효 아니에요?
빨간색 가지고 있는 사람? 빨간색 무효?
네, 빨간색 무효.
무효? 제발 파란색.
아, 노랑이. 아니, 주황이 항상 힘들어.
보라다, 이거 보라다.
스케터!
치사해.
스케터!
오, 잘 도망갔다.
Scatter.
오!
보라다.
보라다, 보라, 보라.
힘든 자리에 나왔네.
Scatter.
오, 다시. 아싸!
주세요.
왕이었어?
어떻게 맞았어?
왕이었나봐. 뒤돌면서.
빨리, 뭐야, 뭐야, 뭐야,
나다, 나다.
뭐야?
뭐야.
나다, 나다.
아, 빨간, 진짜 빨간 거 있네.
아, 너 빨간 이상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급소 때리기 있나요?
너무해.
Scatter.
아니, 저거
감사합니다.
언제 끝나요?
와.
끝.
언제 끝나?
네, 끝났어요.
아, 끝이에요?
왜 끝났어요?
쌤 끝나면 끝나는 건가?
여기가 4명 이겼습니다.
예! 선생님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색깔 바꿔서 해보자, 우리.
색깔 바꿔요?
네. 아니, 이거 너무 많이 그랬지.
이거 가위바위보 하고 정하는 거예요.
아, 좋아. 원하는 색깔 하자.
원하는 색깔. 저 파란색이요.
저 빨강색이요.
저 노란색이에요.
저 보라색.
숨소리가?
저 너무 힘들다.
난 그대로인데?
난 그대로래.
저는 치웠어. 안 나와가지고.
안 나와.
자, 이긴 사람 4명 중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시작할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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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가위바위보,
진짜 안 나오네.
오.
보.
나 이번 진짜.
두 명 탈락하면 게임이 끝인 거죠?
네.
느낌 쏘고 던지는 거다.
아.
네.
대박.
나다. 빨강이다, 빨강.
빨강이다, 빨강.
빨강이다. 어, 대박. 아, 하는 거지? 아싸.
아싸.
오, 대박.
잡으면 어떡해.
웃겨.
나야.
자꾸 표정이 너무 웃겼어. 괜찮아, 웃겨.
누가 피구를 제일 못하나?
아!
정답이었어.
아까워.
야, 진짜 잘 굴러간다 이거.
다 뺏기겠다.
저 탈락이요.
에? 다 뺏겼어? 파랑이다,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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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어, 파랑이다. 다시, 다시.
아, 깜짝이야.
아, 돌릴게요.
파랑 다 뺏겼어?
어, 다 뺏겼어.
노랑, 노랑, 스케파.
오.
아, 너무 잘 받는다.
피구 잘해.
네, 너무 잘한다.
Scatter.
오! 나이스.
아, 이렇게 마시면 안 되나?
내 거야, 내 거.
아이고. 아, 나 하나 잡는다.
잡을 거예요?
빨강이다, 빨강, 빨강, 빨강.
오!
오! 너무 세, 너무 세.
살살살살. 아, 진짜.
초록색.
아, 피구는 처음 뺏기는 거 아니야?
지능적이다.
아.
지능적이야, 공 던지는 게. 침착해.
나네.
어, 뭐야?
무서워. 무서워.
핸드볼 선수 같아.
거의 피구왕 통키처럼.
핸드볼 선수 같았어.
나네.
Scatter.
오!
한 명 떨어질 때까지 계속 할게요.
예.
와, 빨강 잘 나온다.
있다.
아, 빨강이 뭐가 있네.
어.
그러니까 빨강이.
오!
어.
와, 너무 잘한다.
나이스.
와, 진짜 잘한다.
하나 남았어.
끝이야?
하나 남았어.
아, 하나 남았어.
와,
아,
또 빨강인데?
나 한번 나올 때 됐다, 진짜.
줄 알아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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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파란색 누구야?
뭐야, 뭐야.
왜 파란색 없어?
다시, 다시.
다시.
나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초록색.
깼다. <laughs> 움직여도 돼요?
네.
오.
오. 빨간색.
빨강인데? 와, 나 이번에 오래, 오래 산다.
어디 갔어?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있어요?
저기. 저기, 서랍, 저기.
파생이 옆에.
아.
잘 들어왔다.
됐다.
아, 왜 이렇게 웃겨?
오!
저
오.
다 뺏겼다.
탈락이요.
자, 끝.
예. 아, 너무 웃겨. 재밌다.
자, 10분 쉬었다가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